자, 흥구석유 함께 보면서 이제 대응 전략 이런 것 좀 말씀을 드릴게요. 좀 빠지고 있는 차트가 나오고 있는데, 네, 요거를 보면 또 얘기 다르죠. 라파 공습 계속 하겠다. 하마스가 괴멸될 때까지. 지금 뭐 탱크 진격하고 좀 난리가 났어요, 진짜. 그런데 여기서 유가가 또 한 번 더 오르지 않는다는 거는 또 이상한 거죠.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 그냥 뭐 지수 빠지고 뭐 지금 그냥 투심 자체가 저조하게 흘러가고 있는 상태인데, 왜냐면은 이제 뭐 흔히 말하는 금리도 이제 뭐 인하를 중간에 안 하고 장 자체 그냥 활기가 안 나오는 상태에서 좀 뭔가 차트가 내려오고 있지만은, 이제 문제는 지금 이런 상황에서 벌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또 60일선도 우상향으로 펼쳐지고 이렇게 있는데 부딪히고 그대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차트죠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아유 떨어진다 손절해야지 라고 생각하는 것보다 오히려 진짜 돈 많으신 분들은 여기서 더 담아버리는 그런 강심장을 가지고 있어요. 자, 그리고 어차피 기관들이 안 들어오기 때문에 세력들이 주도하는 그런 종목으로 나뉩니다. 흥구석유 같은 경우도 현재 외국인들이 다 팔았다고 나오는데 이게 실제 외국인이 아니라 이제 외국계 창구에서 거래하는 한국인들 차명 계좌가 대부분이겠죠. 근데 얘들이 좀 던지고 있다. 강제로 주가를 낮추는 거 아닌가. 사실 이 정도 물량밖에 안 나왔는데 뭐 지금 이렇게 차트가 빠진다는 거는 추가로 키움증권 쓰시는 분들은 0128 눌러서 최근 일주일로 검색을 하신 다음에 보시면은 실제로는 기타 세력들이 다 담고 있어요. 개인분들도 생각보다 뭐 많은 양은 담지는 않지만은 오히려 매수가 오히려 밑바닥에서 더 많이 나와서 받치고 있는 그런 물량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근데 이거 봤을 때는 진짜 저 너무나도 극과 극이에요. 지금 이거 봤을 때는 여기 이 종목별 투자자 동향을 봤을 때는 이거 빠지는 수급 맞는데, 근데 거래원 입체 분석으로 들어가니까 뭐야 이거 반등하는 수급이잖아. 이게 더 정확해요, 여러분들. 거래원 입체 분석하는 게 창구별로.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지금 요새 자꾸 뭔가 이슈가 나올 때는 이제 보통 선반영이 되죠. 보통 주가 같은 게 선반영. 이제 기사던가 뭔가 뜨기 전에 막 올라요. 막 살짝 막 이슈가 될랑말랑 할 때쯤 막 붙어 오르고, 맞죠? 근데 이번에는 막 뉴스에서 떠들고 뭐 신문에 나오고 뭐 이렇게 해도 한 2, 3일 뒤에 올라가요. 좀 그런 성향이 좀 짙어요, 이번 장은. 이번에 갑작스러운 장을 보면은 좀 기사 같은 게 나오고 그 다음에 좀 오르는 그런 흐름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좀 현재 최근에 이 장 동태를 봤을 때 시장 자체가 어떻게 움직이고 확실히 좀 더 신중하다는 거예요. 투자자분들이 신중하다. 확인을 제대로 하고 올리자라는 이런 심리가 더 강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너무 단기적으로 당장 하루 이틀 만에 막 흔들리는 거에 너무 몰두하지 마시고, 어차피 흥구석유는 61선 깨지기 전까지는 계속 들고 가야 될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아직 손절가는 멀었다. 손절가는 12,000원이 뚫려야지 그때 우리가 손절을 해야 되지, 지금 상황에서 미리 손절했다가 나중에 또 이제 추가 반등 나와가지고 여기까지 올라갔을 때 이런 상황 나오면은 어떻게 되죠, 여러분들? 또 땅을 치고 후회하는. 제가 볼 때 뭐 여기 18,000원 구간까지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은 16,000원 구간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라고 미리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렇기 때문에 너무 처음부터 뭐 큰 목표가를 잡지 마시고 장이 너무 좀 불안정하기 때문에 적당히 먹고 빠질 줄도 알아야지 여러분들이 오래 하는 투자를 할 수 있다. 어차피 이 손절가라 뭐 목표가 다 말씀드렸기 때문에 뭐 대응하시는데 어려움 없을 거예요. 자, 그리고 제가 지금부터 엄청난 걸 또 이제 소개를 해드릴게요. 자, 드디어 나왔습니다. 금융공학과 AI를 접목한 급등주 발굴 어플이 완성이 드디어 됐습니다. 한 달여 이상 테스트를 한 결과 수익률이 어마어마하다라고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고, 제가 갑자기 왜 어플을 제가 지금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냐. 우리 구독자분들이 매번 채널 시청해 주시고 그래서 영상 수익 가져다 주시고 저에게, 그리고 이제 저로 인해서 수익 보신 분들 막 후원도 많이 해주셨죠. 저도 우리 구독자분들 뭐라도 해드려야 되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 어플 다 무료로 제공해 드릴 거니까 미리 비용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, 자, 지금 보시면은 어플 이름은 주식 닥터예요. 여러분들의 계좌를 치유해서 소생시킨다, 이런 뜻이고, 지금 화면에 보다시피 어플의 메인 화면이 두 개가 보이시죠? 특히 오늘 또 어떤 테마들이 올라가는지 한눈에 볼 수 있고, 또 여기 포착하는 종목들 나오는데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어플을 사용하시면은 이 어플이 막 이렇게 종목을 막 알려줘요. 막 사라고. 지금 먼저 말씀드릴 게 이제 이 어떻게 종목을 포착하는지 설명드릴게요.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 이제 돌격대장과 모닝파워가 있죠. 먼저 모닝파워부터 말씀을 드릴 건데, 흔히 우리가 시초가 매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을 장초반, 자, 아침 9시부터 9시 10분, 딱 10분간 이 사이에 수급이 엄청 몰리고 상승 여력이 가장 큰 종목들을 어플이 실시간으로 이렇게 알려줍니다. 그래서 보면은 KBI 메탈 모닝파워 적혀있죠. 바로 이제 시초가 돌파하는 종목들 바로바로 알려주는 거고, 이 어플이 생각보다 수익 나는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. 90%가 넘어요. 그리고 수익률도 어마어마합니다. 무튼 이런 종목들을 어플이 실시간으로 알려주고 있고, 그리고 뭐 장 시작하고 뭐 어플 신호만 기다리시면은 수익을 이렇게 가져다 줄 수 있는 종목들을 매일매일 알려줄 거예요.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지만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니까 걱정하지 마셔라 라고 미리 말씀드릴게요. 자, 다음 돌격대장. 자, 이 돌격대장은 이제 흔히 말하는 장중 급등주를 뜻합니다.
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려서 VI가 걸릴 만한 종목들을 VI 발동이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들을 이렇게 포착해서 알려줍니다. VI 한 번만 먹어도 보통 10% 내외의 수익이 나오는 거 다들 아실 거예요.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여러 종목도 알려드리고, 그리고 이 어플이 잡아다 주는 종목들의 수익률이 상당히 높아요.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돌격대장, 자, 이거 기본적으로 7, 8% 이상의 좀 낮은 수익률도 있지만은 대부분의 수익률이 상당히 높다라는 걸 보고 있어요. 보이시죠? 화면에 보이시다시피. 근데 다들 이렇게 좀 제가 보여드렸지만은 가장 참고로 해야 될 게, 자, 어플이 신호를 가장 많이 주는 시간대를 알아야 돼요. 언제냐면은 아침 9시부터 12시, 자, 우리 점심 시작하기 전에 딱 이 3시간 동안이 가장 많은 종목이 나와요. 우리가 주식을 하다 보면은 보통 오전에 거래량이 가장 활발한 것을 아실 거예요. 또 이게 AI 기반이다 보니까 혼자서 스스로 학습을 하고 또 그것을 알다 보니까 오전에 포착되는 종목이 더 많을 수밖에 없겠죠. 아무튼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께 종목을 알려드리는데 문제는 이거예요. 아니, 나 이거 어플 때문에 항상 핸드폰 켜놓고 다른 거 못하는 거 아니에요? 맨날 켜놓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자, 어플이 AI 기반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포착하면 알아서 이렇게 종목까지 알려주면서 매수가까지 한 번에 같이 알려줍니다. 그러니까 어플에 굳이 안 들어가고 알람이 울리면은 종목명이랑 자, 이렇게 포착가, 그리고 여러분들 까먹을까봐 1분 뒤에 한 번 더 알려줍니다. 자, 얼마나 편해요, 여러분들. 그냥 업무 보시면서 볼일 보시면서 갑자기 휴대폰에 알람이 울린다 하면 바로 종목 보고 매수를 하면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종목을 못 봐서 수익을 날릴 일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정말 사용하기 편하게 잘 만들었고, 제일 중요한 수익률도 가장 좋다, 엄청 짱짱하다. 이 주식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사용해 보셔야겠죠. 어플 받는 방법 간단해요. 상단에 제가 이렇게 개인 번호 올려놨습니다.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도 한번 더 써놨는데 구독자 한정으로 제가 무료로 오픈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채널 구독을 누르시고 상단에 제 전화번호 010-5929-7823 이쪽으로 간단히 숫자 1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답장으로 구독자 한정 어플 이용권 보내드릴 테니까 어플 사용해 보실 분 빨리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은 저도 최대한 빠르게 보낼 수 있겠죠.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. 구독자 한정이에요. 그래서 꼭 채널 구독을 누르셔야 되고, 제가 구독 안 누르신 분은 다시 회수를 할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꼭 누르셔야 됩니다. 그리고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010-5929-7823 요쪽으로 저에게 숫자 그냥 1 딱 요것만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아, 이분이 어플 사용하시고 싶으신 분이구나 라고 제가 바로 인지할 거예요. 그래서 답장으로 바로 다른 말도 안 하고 어플 사용권 바로 보내드릴 거니까 빨리 어플 받으셔서 당장 지금부터 많은 수익을 보시길 바라면서 <laughs> 저는 여기서 마무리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